건강보험료가 너무 과한 것 같아서 그거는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 부과하는지.
아, 지금은 그래도 작년 칠월에 제도를 바꾸면서 조금 완화됐는데 다른 건 몰라도 자기가 사는 집은 가액의 그 금액에 관계없이 그건 빼줘야 하지 않느냐. 그건 주거의 주거권이라고 생각하는데 재산에 대한 보험료를 낮춰줘야 되는데 낮추려면 어, 소득에 대한 보험료를 저 올려야 되는데 그게 어, 사회적으로 합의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 하나의 팁은 만약에 직장에서 그만두고 나오셨으면 삼 년 동안은 직장 건강보험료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자기가 냈던, 만약에 자기가 직장에서 건강보험료를 갖다가 이십만 원 냈으면 회사에서 십만 원 부담하고 자기가 부담한 거 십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기가 부담한 보험료 십만 원만 어, 삼 년 동안 낼 수 있습니다. 이미 그 아까 말씀드렸던 국민연금의 임의 계속가입과 비슷한 제도입니다. 근데 자기가 계산했을 때, 어, 지역가입자로 계산해보니 그 지역가입자 보험료하고 임의 계속가입자 직장가입 그 보험료하고 비교했을 때 낮은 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 건강보험료, 어, 부동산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어, 그건 공시지가가 아닙니다. 좀 다릅니다. 그거는 그 건강보험료를 매길 때 저 잡는, 어, 그건 지방세 과세 표준액이라고 합니다. 공시가격이 한 육십 퍼센트 됩니다. 대개 한 뭐 시세의 한 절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거는 지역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농어촌은 대신에 농어촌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료 할인 제도가 있습니다. 오 년마다 연금 재정을 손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손을 본다는 얘기는 연금의 조건을 조금씩 나쁘게 떨어뜨립니다. 조건은 조금씩 조금씩 나빠질 수는 있는데 못 받는 경우는 없다고 봐야 됩니다. 못 받는 경우는 그리스 같은 경우죠. 나라가 부도, 국가 부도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국민연금을 못 받는 경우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은 그렇게 했습니다.
예, 글쎄 일본을 대두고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일본은 그렇게 했는데 한국은, 일본에는 공무원, 공무원 노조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공무원 연금의 조건을 이렇게 좀 개혁했는데 할 때 공무원 노, 공무원들의 저항이 엄청났습니다. 제가 그 공무원 연금을 개혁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기사를 썼, 쓰면 거의 뭐 폭탄, 엄청나게 저항을 받습니다. 선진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게, 어, 말은, 어, 논리적으로는 공무원 연금을 줄여서 왜 공무원 연금만 따로 그렇게 하느냐. 그럼 모든 연금을 국민연금처럼 통합해버리자. 그러면 굉장히 좋잖아요. 간단하잖아요. 근데 그게 어, 생각보다는 어, 어려운 작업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쉽지 않은 게요. 국민연금은 지금 육백사십조 원이 쌓여 있습니다. 이천오십칠 년에 저 고갈되는 거를 예상해서 지금부터 예산을 보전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설득력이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 공, 공, 공무원연금은 지금 당장 적자가 나기 때문에 국민연금은 좀 아직은 그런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기초연금 소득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이 산식에서요. 국민연금은 만약에 오십만 원 받으면 오십만 원 다 소득으로 잡습니다. 개인연금도 소득으로 다 잡기 때문에 어, 그래서 국민연금을 받는 사람하고 기초연금하고 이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국민연금이 어, 지금 이십오만 원이죠. 그럼 삼십칠만 오천 원 이상 받는 사람들은 어, 최대, 최대 그, 그 국민연금, 아, 기초연금이 오십 퍼센트 깎입니다.
국민연금을 안 넣고 그냥 기초연금을 타는 게 낫지 않아요?
기초연금을 타면서 기초연금이 아무리 많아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니, 시민연금을 십 년, 구만 원씩 그 십 년을 넣어야 십팔만 원 타는데.
기초연금은 아까 말, 국민연금은 내는 동안에 다치면 장애연금 나옵니다.
네.
장애연금 나오죠. 그 다음에 만약에 돌아가시면 유족한테도 가죠. 기초연금은 유족연금이라는 그런 개념이 없습니다. 적정 노후소득 그걸 채우려면 국민연금, 기초연금 다 합해서 같이 힘을 합해, 합, 합해야 됩니다.
네, 오늘 질문이 너무 뜨겁고 <laughs> 네, 우리 신성식 기자님께 다시 좋은 기사 써주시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아까 강연 이거 두 개만 아니면 제가 오후 내내 하고 싶은데 이렇게 중간에 그만둬서 죄송하고요. 그 다음에 중앙일보를 보시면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보시는 것은 진짜 탁월한 선택이시니까 중앙일보 계속 봐주시고 주변에 많이 좀 이렇게 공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